안녕하세요, 코인 인사이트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대박을 안겨드리는 대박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리플이요, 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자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만약요, 지금 제대로 대응을 안 하신다면 상상 이상으로 큰 수익 기회를 놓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왜 제가 이 리플의 찐 반등이 나타났다 말씀드릴 수 있는지, 그리고 단순히 예측이 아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가능성이 있는 타점이 어디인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리플이요, 아주 미묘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코인 시장에서는요, 방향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상승과 하락, 아니면 박스권 횡보. 이 방향성이 이 자리에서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 타이밍을 놓치게 된다면요, 그냥 관망하다 구경만 계속하다가 남들 먹는 수익만 바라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리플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제가 이러한 영상 하나 만들려면요, 차트 분석하고 편집하고 적게는 세 시간에서 많게는 다섯 시간까지 소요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누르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 삼 초, 십 초면 끝납니다. 이 두 번의 클릭이요, 저에겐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저도 그 큰 힘 받아서 더 양질의 영상 공유 드릴 수 있고요, 더 정확한 타점을 드린다면 여러분들 계좌 또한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발판이 되는 거죠. 여러분, 손가락 두 번만 구독과 좋아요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리플은 상승 추세로 바뀔 것인지 아니면 하락 추세로 갈 것인지 또는 그냥 횡보를 해줄 것인지 아직 추후의 방향이 정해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린 항상 말씀드립니다. 상승이라면 상승을 하는 대로 수익을 볼 수 있고, 하락을 한다면 하락이 나오는 대로 이 반등자리 이곳에서 수익을 챙길 수 있고, 박스권 내에서 횡보를 한다면 횡보하는 대로 이 아래에서 잡아서 위에서 팔기 때문에 수익을 다 챙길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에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함께 대응 전략 세우시길 바라면서요. 또 나는 아직 잘 모르겠다, 현금 보유하면서 그냥 관망 중이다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확한 타점 자리 잡아드리는 실시간 소통방 운영 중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요, 실시간 매매 타점과 주요 기사, 실시간 대응 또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아직 코인 초보이다, 잘 모르겠다, 내가 사기만 하면 손실이 났고 손절만 해봤다 이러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또한 업비트 사용하시는 분들 요새 되게 많으실 텐데 이러한 현물 종목들은요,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만 안내, 공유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사용하시는 분들도 들어오신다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실제로요, 이건 제 업비트 계좌인데 제 업비트 계좌를 보시면요, 오월 한 달간 천만 원의 시드로 얼마까지? 삼천만 원까지 약 이백구십칠 퍼센트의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요, 이러한 영상이나요, 다수가 있는 소통방에서 오픈하지 못하는 어떠한 펌핑 신호가 확인되는 종목들은요, 댓글이나 좋아요 꾸준하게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공유, 물론 저는 그러한 종목들까지 무조건 사기 때문에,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률 가능한 겁니다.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제가 올린 영상 하단에 이렇게 링크가 있을 텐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러한 신청폼으로 넘어오실 텐데요. 읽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체크 후에 이 하단에 연락받으실, 안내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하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나 이런 링크 헷갈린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요, 그냥 대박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실 때요, 금전적 요구 전혀 일절 없습니다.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러분, 제가 소통방을 무료로 운영하는 이유는 직장생활, 일상생활 하시느라 차트를 계속 보시면서 실시간으로 대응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차트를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매매 도와드리고자 만든 무료 소통방입니다. 대신에 여러분, 저는 유튜브 성장이 목표이기 때문에요, 꼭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한 말씀 또는 인사이트 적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모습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리플 어떠한 상황일까요? 리플은요, 삼 일 전에 큰 하락이 나오면서 이 빨간색 하락 채널의 하단선까지 내려갔습니다. 하지만요, 바로 한 시간봉 기준 오비, 이 order block 자리에서 강력한 반등이 나오더니 상승 패턴 중 하나인 bull flag 패턴을 만들면서 다시 하락 채널 상단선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뚫고 올라가나 했던 리플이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하락 채널 안으로 들어온 상태입니다. 즉, 아직은요, 상승할 것인지 하락할 것인지 방향이 확정되지 않은 구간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리플 날봉으로 보았을 때요, double bottom이라는 아주 강한 상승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만요, 현재는 이 하락 채널의 상단선 부근에서 가격이 하락을 해주면서 현재 풀백을 하는 건지 아니면 조정을 더 받고 횡보 후에 다시 갈 것인지 방향이 정해지지 않은 상황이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 수 있겠는데, 여러분이라면 이 지금 하락 시나리오에 먼저 대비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상승 시나리오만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정답은요, 둘 다 준비하는 겁니다. 왜냐? 우리는 상승이든 하락이든 어느 곳에서도 수익을 낼 준비가 돼 있어야 하니까요. 현재 날봉 기준에서는 double bottom, 이 상승 패턴이 완성이 되었지만요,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을 보았을 때 단기적으로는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하락 시나리오 먼저 살펴보고 상승 시나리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락 시나리오는 리플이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면요, 일 차 진입가는 한 시간 봉 기준에서 에프비지의 지지의 하단선인 이 점 이일오사 부근에서 일 차 진입, 진입 시의 목표가로는요, 상단에 있는 이 저항 구간인 이 점 이칠육공에서 일 차 익절, 추가적인 상승이 있다면 저항 구간의 상단선 부근인 이 점 삼일영영에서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렇다면 상승 시나리오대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 일 차 진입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하락이 있다, 그렇다면 이 차 진입가로는 네 시간 기준 에프비지의 하단선과 오더블럭의 하단선 부근인 이 점 일육육구 부근에서 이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일 차 지지 구간도 뚫고 이 차 지지 구간 또한 뚫고 내려가게 된다면 이 날봉 기준으로 봤을 때 오비, order block 및 전 저점 부근인 이 점 영구오오 부근에서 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이 타점들로만 진입하셔도요, 단기 반등마다 수익 확보 가능한 전략이 완성됩니다. 앞서서 일 차 진입가와 일 차 익절가, 이 차 익절가까지 설명드렸지만 이 차 진입가, 삼 차 진입가 후 목표가로는요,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던 소통방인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분석들 기반으로 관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수익률이 높기 때문에요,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심지어 저번 달 오월 수익 정산을 보시면요, 현물 타점 기준으로는 칠십오 퍼센트, 선물 타점 기준으로는 이천삼백칠십이 퍼센트라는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이러한 수익률이요, 조작 아니냐, 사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요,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고요, 이전 채팅 내역들 또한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조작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업비트 사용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저희가요, 현물 종목들은 이러한 소통방을 통해서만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실제로 제 업비트 계좌인데요, 이 오월 한 달에만요, 천만 원의 시드로 얼마? 삼천만 원까지 이백구십칠 퍼센트의 수익률 달성했다. 아까 소통방에서는 분명 현물 기준 칠십오 퍼센트라고 하지 않았냐 하실 수 있는데요, 이러한 영상이나 다수가 있는 소통방에서는 오픈하지 못하는 세력 신호가 감지되는 종목들, 펌핑 올 것 같은 종목들은요, 댓글이나 좋아요 꾸준하게 눌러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까지 함께 수익을 받기 때문에 이러한 퍼센티지 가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이백구십칠 퍼센트 굉장한 숫자잖아요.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제가 올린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있을 텐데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체크 가능한 박스들이 있을 겁니다. 만약 난 실시간으로 관점만 공유받고 싶다, 그렇다면 첫 번째 체크, 제가 여태 말씀드린 것처럼 차트 분석과 매매 타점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일 번, 나는 아직 코인을 잘 모르고 초보여서 궁금한 게 있다 이러신 분들은 이 번, 난 그냥 이번 주에 오를 만한 종목들 추천만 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삼 번, 나는 슬슬 내가 혼자 매매를 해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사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시니까요. 본인에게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 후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난 근데 이런 거 너무 헷갈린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냥 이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요, 대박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소통방 무료인데요. 제가 이 소통방을 무료로 운영하는 이유는요, 저는 제 채널이 유명해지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그냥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인사이트 또는 응원의 한 말씀 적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직장생활이나 일상생활 하시느라 실시간으로 계속 변하는 이런 차트 대응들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계속 차트를 보고 있는 제가 여러분들의 실시간 대응과 매매에 도움드리고자 만든 무료 소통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독과 좋아요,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를 우상향해드리고 여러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클릭 두 번으로 이거 두 개만 눌러주시면 제 채널은 더욱 성장할 수 있을 것이고, 그럼 저는 더욱더 힘을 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양질의 영상과 분석을 드릴 수 있기에 서로 좋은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본론으로 넘어와서 현재 하락 시나리오 알아봤는데요. 다음은 상승 시나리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플은요, 현재 날봉에서 double bottom 패턴이 확인된 상황, 현재 자리만 잘 지켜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 충분히 있습니다. 먼저 상승 시나리오가 되려면요, 이 맞고 떨어진 저항 구간의 상단선 부분을 뚫어줘야 되는데 이것을 뚫고 지지를 받는다면 이 점 삼공구이 부근에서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 시에 일 차 목표가로는 상단에 있는 저항 구간의 하단선인 이 점 삼오칠사 부근에서 일 차 익절, 이 차 목표가로는 저항 구간의 상단선인 이 점 삼팔팔공 부근에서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점 삼팔팔공 부근을 강하게 뚫고 상승을 해준다면 날봉 기준의 저항 구간인 이 점 사삼구이 부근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리플이요, 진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려면 이 이 점 오 부근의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한 다음 지지를 받아야 합니다. 이곳만 넘어간다면 전 고점 테스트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리플 매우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 이 하락 시에는 세 가지 진입 구간이 있고 상승 시에는 double bottom 기반 강한 추세 전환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현재 아직 방향성이 확정되기 전이기 때문에 풀백일 수도 진짜 하락일 수도 있는 만큼 정확한 타점 분석으로 미리 대응 전략 세워두셔야 한다. 혹시 아직 이 흐름 설명 어렵다 하시는 분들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요, 변동 있을 때마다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 정말 제대로 대응만 하신다면요, 이번 리플 반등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체크할 게 있습니다. 바로 원화 차트. 어째서 이 원화 차트를 봐야 하느냐? 여러분, 전 세계 코인 거래량 중에서요, 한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이 바로 오전 여덟 시부터 오전 열한 시인데 우린 이걸 아시아 킬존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간에는요, 업비트 등 원화 차트가 먼저 움직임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바이낸스 유에스디티 차트가 따라오는 흐름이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 원화는 떨어지는데 유에스디티는 멀쩡하다? 오, 안 떨어진다. 이게 아니라요, 이제 떨어질 수도 있다. 지금 매수하면 안 된다. 이걸 아셔야 합니다. 또한 업비트나 원화 차트만 보시는 분들도요, 당연하게도 유에스디티 차트를 함께 참고하셔야 합니다. 오늘의 리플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인사이트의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